하나, 둘, 셋! 안녕하세요! 여프분여입니다 네, 오 여러분, 여러분, 들적으로적으 앞서 기에 어, 앞서 저희 간단한 자기소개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우리 여러쪽에 계신 승모씨부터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소리 러분여러요여러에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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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 안녕하세요. 여러분, 들의 아기 햇살 카 i 입 니, 다 안녕하세요, 엠러분 여러분, 여러는 여러분, 여입니다 네, 안녕하세 여러분, 여러분, 들의 오빠 러분디입니다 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여 <laughs> 엠퍼센도원에서각본을 받고 있는 신이합니다 <laughs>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 여기 꽃이 나온 최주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어, 또 저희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 그룹명인 엠퍼센도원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요, 하나 하나가 모여 저희 의 꿈을 이루고 하나가 되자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하구 여러분들도 오늘 저희 멤버들과 함께 다 같이 하나가 되어서. 오늘 남은 무대도 즐길 준비 되셨나요? <laughs> 좋아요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저희가 청강문화산업대학교 축제 오게 돼서 너무 영광인데 또 방금 저희가 들려드린 곡은 저희 엠퍼센터의 데뷔곡 오려원이었습니다. 어떠셨나요? <laughs> 아이고, 또 저희 무대 이전에 저희가 아주 존경하는 엠플라잉 선배님 분들께서 무대를 하셨는데 재밌었죠? <laughs> 저희가 더 재밌게 해드릴게요, 여러분. <laughs> 야, 교전장도전장을 내미는 건가? 네. <웃음> <웃음> 그래서 이 좋은 기, 기세, 바로 이어서 다음 곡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희 엠포젠더원이 할 다음 곡, 곡들은요. 저희 지난 4월에 컴백한 미니 이집 와일드 r 브 e 의 타이틀곡인 킥스타트와 다른 느낌의 귀여운 수록곡 무대인 낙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두 곡이 굉장히 상반된 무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번 곡들도 첫 곡보다 더큰항승소리와응원소리 해주시나요? 이럴 예. 수 있죠? <laughs> 그럼 바로 픽스 <laughs> 낚낚이 uh, 하겠습니다. 어, 다시 <laughs> 가겠습니다.

분에 저희도 무대를 정말 재밌고 재밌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감사는말 하고 싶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 오늘 이렇게 청강문화사업대학교 에와서 축제를 하니까 진짜 많은 에너지 받은 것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학생분들도 재밌게 즐기시죠? 어, 픽셀이 되게 매력 매력적이신데요? 너무 즐거워요. 네. 네. <laughs> 너무 즐겨 즐거워가지고 너무 재밌어요. <laughs> 네, 저는 사실 미국에서 자랐거든요. 오, 그래서 네. 대학 축제 느낌을 잘 몰랐는데요. 이렇게 한국에 와서 어 이제 데뷔하고 이렇게 멋진 무대를 수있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진짜 너무 재밌네요. 아, 네. 너무 많이 많아. 많이 불러주세요. <laughs> I love the vibes. <laughs> 그리고 제가 또 갑자기 말하고 싶은 게 생겼는데, 예, 어, 예. 제가 평소에 웹툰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오, 웹툰. 이렇게 여기 학교가 저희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웹툰 작가를 또 배출했고요. 자 덕분에 저의 좀 시간을 다잘 쓰는 것너도 감사합니다. 와. 아 네. <laughs> 그래도 TMI가 하나 있어서 말하고 싶은데 청량문화산업대학교가 네. 네. 게임으로 또 게임이 유명하네요. 네. 무슨 게임? 무슨 게임? 무슨 게임? 무슨 게임? 무슨, 무슨 게임 다들 좋아하세요? 오버워치롤 오버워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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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. 월 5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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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월 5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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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월 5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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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만, 이한 곡이 정말 매우 신한 곡이거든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. 이제 곡의 매번 매 후렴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진짜 저하늘로 날아갈 것처럼 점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, 할수 있나요? 어 저, 좋습니다. 저기, 저겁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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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, 지금 딱저 점프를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면. 무선 물론, 다치지 않는 선에서. 알겠죠? <laughs> 그러분 다치면 안 돼요. 다치지 말고, 대신, 제 마지막도 한 곡밖에 안 나왔으니까, 여러분들이 힘차게 즐겨주시면 좋잖아요. 그죠? 네, 좋습니다. 그러면, 마지막 곡, Crazy Stupid Fun, 한 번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Now oh. we turn up, oh. running oh. through it I'm telling you, you're the only one 지금까지 엔더스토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파이 앞으로 가서 인사 좀 올까요 여러분들? 아, 고마워요. 파이팅! 안녕 고 안녕 오늘 저랑 너무 잘해서 감사합니다. 파이팅! 나는 식사도 재밌게 즐기세요~ 안녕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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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. 카메라 쓰실 때 무조건 잘 써야 돼.